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로 찾아뵈었어요. 바로 오십 대부터 시작하는 새로운 나 찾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고민해보신 적 있나요? 퇴직하고 나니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. 이제 아이들도 다 컸고 나만의 시간이 생겼는데 어떻게 보내야 할까? 네, 바로 오늘 그런 고민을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제가 동네 카페에서 만난 김 아저씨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. 오십팔 세 김 아저씨는 삼십칠 년간 회사 생활을 하시다가 명예퇴직을 하셨어요. 그런데 첫 마디가 뭐였냐면, 퇴직하고 나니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회사 다닐 때는 아, 시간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고 불평하셨는데 정작 시간이 생기니까 뭘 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마음이신가요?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 네, 저도 그래요 또는 저는 이미 뭔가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바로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에요. 어린 시절의 꿈. 여러분 초등학교 때 장래희망란에 뭘 적으셨어요? 화가, 음악가, 요리사, 선생님. 그때 그 꿈들이 지금도 여러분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지 않나요? 실제로 육십 세 화가로 데뷔하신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예요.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는 게 좋았는데 살기 바빠서 붓을 놓았었죠. 손자가 크고 나서야 다시 시작했는데 이제야 진짜 제가 누군지 알겠어요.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젊은 시절 포기했던 것들. 두 번째로는 젊은 시절에 포기했던 것들을 생각해보세요. 배우고 싶었던 악기, 가보고 싶었던 여행지, 읽고 싶었던 책들, 배우고 싶었던 언어, 도전하고 싶었던 운동, 결혼하고 아이 키우고 생계 꾸려가느라 미뤄뒀던 것들 있으시죠? 이제는 그 꿈들을 다시 꺼낼 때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단계예요. 저는 원래 내성적인 성격인데 뭘 할 수 있을까요? 이런 질문 많이 받아요. 그런데 말이죠. 성격이 활동을 제한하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자신의 성격을 제대로 알면 더 잘 맞는 활동을 찾을 수 있답니다. 간단한 성격 체크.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체크해 보실까요? 첫 번째, 외향적 아님 내향적. 혹시 여러분은 사람들과 어울릴 때 에너지가 생기시나요? 아니면 혼자 있을 때 에너지가 충전되시나요? 사람들과 어울리며 에너지를 얻으시는 분들은 동호회 활동, 봉사활동, 댄스, 합창 이런 게 좋아요. 혼자만의 시간에서 에너지를 얻으시는 분들은 독서, 그림, 원예, 글쓰기, 악기 연주 이런 게 어울려요. 두 번째, 실용적 아님 창의적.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것을 좋아하시나요? 아니면 새롭고 상상력 있는 것을 선호하시나요? 실용적인 분들은 요리, 목공, 원예, 운동, 여행. 창의적인 분들은 미술, 음악, 글쓰기, 사진, 연극. 세 번째, 계획형 아님 즉흥형. 체계적으로 계획 세워서 하는 걸 좋아하시나요? 아니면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걸 선호하시나요? 계획형은 학습 프로그램, 자격증 취득, 장기 프로젝트.
즉흥형은 여행, 새로운 만남, 다양한 체험 활동. 어떠세요? 본인은 어디에 해당하는 것 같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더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온라인 성격검사를 받아보세요. 워크넷 직업심리검사 마이너스 우리나라 고용센터에서 제공하는 무료 검사인데 흥미, 역량, 가치관을 다 알아볼 수 있어요. 세 번째, 가장 중요한 마인드셋 이야기예요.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어요. 나이가 이런데 새로운 걸 시작하기엔 늦었지 않을까요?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. 그런데 말이죠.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실제 사례들 들려드릴게요. 육십이 세에 요가를 시작해서 지금은 요가 강사가 된 박선영 씨. 오십팔 세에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해서 해외여행 가이드가 된 최태호 씨. 육십오 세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구독자 십만 명을 돌파한 할매니얼 할머니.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세요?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시작했다는 거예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또 하나 중요한 건 처음부터 잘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그림을 그린다면 멋진 작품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일단 색칠하는 재미부터. 운동을 한다면 다이어트 생각 말고 몸 움직이는 즐거움부터. 요리를 배운다면 맛집 수준 목표 말고 새로운 레시피 하나씩 도전하는 재미. 실패는 없어요. 경험만 있을 뿐. 혹시 시작했다가 재미없어서 그만둔다면 그것도 소중한 경험이에요. 육십칠 세에 서예를 시작했다가 세 개월 만에 그만둔 한 할아버지 말씀이에요. 서예는 나랑 안 맞더라고. 그래서 지금은 하모니카를 배우고 있어. 이건 정말 재밌어. 포기한 게 아니라 더 나은 선택을 찾으신 거죠. 자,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지 알려드릴게요. 일 단계 관심사 목록 만들기. 종이에 이것들을 적어보세요. 어린 시절 좋아했던 것 세 가지. 젊은 시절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것 세 가지. 요즘 티비나 유튜브 보면서 나도 해보고 싶다 생각한 것 세 가지. 주변에서 누군가 하는 걸 보면서 부러웠던 것 세 가지. 이 단계 우선순위 정하기. 위에서 적은 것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리는 세 가지만 골라보세요. 선택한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 동네에서 배울 수 있는 곳이 있나? 온라인으로 배울 수 있나? 비용은 얼마나 들까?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는 카페나 동호회는? 거창하게 시작하지 마세요. 요리에 관심? 새로운 레시피 하나만 도전. 운동에 관심? 집 앞 한 바퀴 걷기부터. 그림에 관심? 문구점에서 색연필과 스케치북부터. 마지막으로 실제 성공 사례들 들려드릴게요. 김미경 씨 오십구 세 퀼트 작가. 딸 결혼 준비하면서 퀼트를 처음 접했는데 손으로 뭔가 만드는 게 이렇게 재미있을 줄 몰랐어요. 지금은 작은 공방도 열고 있어요. 이정호 씨 육십삼 세 등산 동호회장. 퇴직 후 살이 쪄서 걱정하던 차에 등산을 시작했어요. 지금은 매주 새로운 산을 찾아다니고 동호회 회장도 하고 있어요. 박순덕 씨 육십육 세 평생학습으로 영어 정복. 손자가 영어로 말하는 걸 못 알아들어서 속상했어요. 육십 넘어서 영어 학원 다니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영어 동화책도 읽어줘요. 정말 멋지지 않나요?
자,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. 과거를 돌아보며 관심사 찾기. 내 성격에 맞는 활동 선택하기. 늦지 않았다는 마인드셋 갖기. 작고 구체적으로 시작하기. 기억하세요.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이른 때입니다. 오늘 저녁 가족들과 저녁 드시면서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 새로운 걸 하나 시작해 보려고 해. 그리고 내일부터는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. 댓글로 여러분의 인생 이 막 도전 계획을 들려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주변의 동년배 분들과도 함께 공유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